스님 시간이 워낙 타이트합니다.
어, 반갑습니다. 아, 세계 최고 명당 우리 하늘궁에 온 걸 축하합니다. 오늘은 어, 일요일이죠. 어, 시간이 뭐 그렇게 부지런히 하는데도 시간이 바쁘네. 어, 우리가 에, 에, 선택이라는 거, 선택을 잘해야 되는데 모든 걸 선택하는 것도 자기의 전생과 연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늘궁에 온 것도 오고 싶어 온 게 아니라 전생과 연관이 있겠지. 그러니까 선택을 우리가 신중하게 하지만은 선택을 인간의 능력으로 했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무슨 위에서 특별히 기독교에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 음, 하늘에서 그 사람을 선택했다. 이거 잘못 생각이야. 내가 하늘에서 여러분을 선택했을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자업자득이야. 여러분들이 복을 지었겠죠? 어, 여러분들이 살아오면서 잘 살아왔으니까 하늘궁까지 오게 된 거야. 성경에 보면 삭개오라는 사람이 유대인인데 막 그냥 저 세무서장을 했어. 유대 예루살렘의 세무서장은 파워가 있는 거 아니야?
네.
돈을 걷어들이는데 로마 정부의 앞제비야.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세리장을 좋아할까? 좋아 안 하겠죠?
네.
근데 그 사람이 예수가 그 동네에 나타났어. 그러니까 그 세리장 이름이 뭐야? 세리장 이름이 뭐야?
삭개.
삭개오잖아. <laughs> 아니 세리장 이름 모르나? 삭개오. 삭개오. 그 돈 걷는 사람이야. 이스 유대인들한테 로마 세금을 걷다가 로마 갖다 주는 사람이죠.
네네.
근데 이 사람이 예수가 나타나니까 막 쫓아와. 쫓아와서 나무 위에 올라가. 사람이 많아서 예수가 안 보이니까.
키가 작아서.
키가 작고 칠삭동이야. 태어날 때 장애인으로 태어났어. 다리를 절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사이에서 예수가 안 보이는 거야. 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를 쳐다보니까 예수, 예, 내가 보여 안 보여?
잘 보여요.
보이죠? 네. <laughs> 삭개오야, 나무에서 내려와라. 내가 너를 만나주마. 내가 이렇게 이야기했어.
네.
그러니까 삭개오가 벼락같이 내려왔겠지?
네.
안 그랬으면 삭개오가 온 줄 누가 아나? 그 많은 사람들 때문에.
네.
그래가지고 오늘 밤에는 내가 너희 집에서 자겠다. 이렇게 내가 이야기를 했어. 어, 그러니까 삭개오가 되게 기분이 좋겠지.
네.
그런데 유대인들은 뭐라고 그래? 저게 세금 걷어들이는 식당 가서 밥을 먹는데 삭개오가 있으면 다 나가, 다 나가버려. 재수 없다고. 저 세금 거두러 다니는 저 세무서장이 이거 왜 왔냐고. 유대인들이 그래요. 같은 유대인인데도. 그런데 자기들이 존경한다는 예수가 그 사람 집에 가서 하룻밤 자겠다. 그것도 많은 군중이 듣는 데서. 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삭개오는 기분이 좋지만 다른 사람들 기분 나쁘잖아. 어, 질투하지. 왜 하필이면 세금 거두는 그 원수 같은 놈 집에 가서 자냐고 그럴 거냐. 그래가지고 이제 제 그 사람 집에 가서 잠을 자면서 하룻밤 자니까 소문이 나겠지? 어, 알겠죠?
네.
전 유대인들한테 소문이 나. 그러니까 계속 나는 지키는 거야. 그러나 그 사람들이 그렇게 유대인들이 미워하는 그 삭개오는 유대인이 생각하는 그런 도둑놈이 아니었어. 그러니까 내가 좋게 봤겠지?
네.
그래서 삭개오야, 니한테 말 하나 거는 사람도 없고 니를 가까이 해주는 사람도 없으니 얼마나 고독하겠냐. 그 삭개오가 예수 내보고 이래. 자기는 사실 도둑질 한 게 없대. 거둬들인 거 그대로 다 갖다 줬대. 만약에 자기가 몰래 거둔 게 있으면 그거 두 배로 내 자기가 나 앞에 내려놓, 내놓겠대. 거둬들인 거 다 심부름만 했는데 왜 자기를 유대인들이 욕을 하냐. 참 서운하다는 거야. 그렇지만 내가 위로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안 그래도 자네가 그런 사람 같아서 내가 위로한다. 그래서 자네 집에 온 거야. 이제 이렇게 해서 달랬지. 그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이 이렇게 하루에 신인을 만나러 온 것은 만남이라는 그 중에 제일 중요한 만남이야.
나.
알았죠? 어. 여러분의 내가 삭개오를 만난 거, 그거보다 더 중요한 일이야. 맞아, 맞아.
네.
그때는 내가 예수지만 지금은 신인이야. 그래, 안 그래?
네.
지금 여러분 만난 거와 예수가 여러분 만난 거 하늘과 땅 차이야.
알았죠?
네.
성부가 섞여 있지 않았을 때 예수야. 나는 지금 성부가 섞여 있지?
네.
성부, 성자, 성령이 다 들어있지?
네.
그런 사람을 여러분이 만나는 거하고 인간 예수를 여러분이 만난 삭개오하고 같겠나 다르겠나?
다릅니다.
다르죠?
네.
확연히 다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복이 더 크죠?
네.
여러분 삭개오보다 복이 더 큰 거야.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 기독교는 에, 이 기독 말이 기독교지, 이 기독교는 만남의 종교야. 만남의 종교. 맞죠?
네.
무슨 말이냐면은 정말 요셉이라는 사람이 바로 왕을 만나죠?
네.
만나서 총리가 되잖아. 그러죠? 그러니까 좋은 사람을 만난 것이 아니야, 처음부터. 처음부터는 노예 파는 사람 만났고, 또 가보니까 또 누구 만나서 장군을 누구 집에 들어가서? 보, 보디발 집에 들어갔지?
보디발.
보디발 장군의 종으로 들어갔단 말이야. 또 보디발을 만났어. 근데 보디발의 아내가 또 이 사람과 안 좋은 만남이 있지?
네.
그럼 보디발 장군은 잘 만났어. 그 아내는 또 최악의 만남이야. <laughs> 그래 그래.
네.
좋은 만남을 주면은 꼭 거기에 나쁜 만남이 붙어 있어요. 그걸 이겨야 되는 거야. 좋은 만남, 보디발 장군 잘 만나서 그나마 거기서 종살이하고 인정을 받아서 집안에 최고 집사가 됐지?
네.
아, 그런데 장애물이 탁 나타나는데 보디발의 아내야. 거기서 신세 망실 뻔했지?
네.
그 보디발 아내를 또 싹 이기고 나니까 또 감옥으로 들어가네. 맞잖아.
네.
또 감옥으로 들어간 것을 들어가서 또다시 술 만드는 장군, 장관과 떡 만드는 장관 만나지?
네.
그래서 꿈 해몽해주지?
네.
그것을 또 나중에 이게 임금한테 이야기하지?
네.
바로왕한테. 아, 이래가지고 또 바로왕을 만나는 거야, 요셉이. 만남의 연속이지?
네.
아주 아버지 밑에서 편안하게 지내던 요셉이 수많은 만남이 시작되는 거예요. 맞죠?
네.
그 만남 속에서도 항상 정의롭게 하늘의 뜻을 생각하면서 사람을 대했던 거야. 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디로 가? 총리까지 갔지?
네.
그러면 요셉이 총리가 안 됐으면 애굽이나 주변 한 열 개 국가의 사람들이 다 굶어 죽을 뻔했어. 칠 년 기근 때문에. 근데 요셉이란 청년 하나 때문에 그 칠 년 동안 그 주변 국가 한 열 개 나라가 먹고 살았어. <laughs> 흉년이 칠 년 후에 올 거다. 칠 년 풍년 뒤에 칠 년 흉년이 오니 저장을 해놔야 된다. 했어 안 했어요? 했어요. 이 사람 때문에 그 중동지방이 살아남은 거야 다. 그죠? 네. 그 이 사람 하나를 바로왕이 만남으로써 그 많은 만남 가운데 마지막 만난 바로왕 만남으로써 이스라엘이 그 주변 국가가 다 굶지 않고 살아남았지?
네.
그죠?
네.
만남이 그렇게 중요한가 안 한가?
중요합니다.
근데 그런 만남을 아무리 뭐 훌륭한 사람과 훌륭한 사람이 만나도 신인 만남하고 같나 다르나?
다릅니다.
그 사람들이 축복 주나?
아닙니다.
어, 그 사람들이 무슨 불로회를 만들게 해주나?
아닙니다.
허경영이라는 이름을 만나나?
아닙니다.
그러니까 율법 시대의 여호와는 지금 시대의 여호와가 아니야. 알았죠?
네.
낡은 푸대는 다 버려야 되죠?
네.
새 손에 새 푸대 담아라 그랬지?
네.
그러니까 그 이름도 허경영으로 바뀌어 있는 걸 몰라요. 알았죠?
네.
새 하늘과 새 땅에는 새 헌부대가 있을까?
없습니다.
없어. 새 하늘과 새 땅에는 새 이름이 있는 거야. 그게 허경영이라는 이름이야. 알았는데 지금도 저 사람들이 이천 년 전에 내 이름을 부르고 앉아있어. <laughs> 이천 년 전에 여호와 하나님 이름을 부르고 있어. 하나님이라는, 하느님이라는 언니와 하나님이라는 동생이 자매가 있었던 거야. 그래, 그래.
네.
근데 그 하느님이라는 자매는 천주교고 하나님이라는 자매는 기독교로 시집을 갔어요. 성은 하시고 이름은 하나는 너님이고 <laughs> 하나는 나님이야. 언니가 너님이지. 언니가 천주교잖아.
네.
거기 나님하고 사이가 안 좋았지.
네.
그래, 안 그래. 네. <laughs> 그렇게 두 자매가 가지고 있던 그 부대는 이제 갈아입어야 되나 안 입어야 돼?
갈아입어야
그 새하늘과 새 땅은 그 부대가 아니야. 알았죠?
네.
허경영이야. 알았죠?
네.
여러분 위에다가 하나님 써놔봐. 팍 써 그러지. 하나님 써놔봐. 팍 써 그래. 허경영 쓰면 안 써. 세계 공통이야.
맞습니다.
알았죠?
네.
그런데 지금도 중동은 뭐가 뭐 있어, 뭐, 뭐, 마음에 드니 뭐니 사면서 그러고 있죠? 신인이 온 걸 전 세계가 이제 알아야 돼. 알았죠?
네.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에, 많은 만남 속에서 뭐 예수와 베드로의 만남도 있지만 여러분의 아버지 어머니도 만났지만 모든 그런 만남은 신인의 만남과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만남 이게 뭐예요?
최고입니다.
최고지? 그럼 여러분 최고가 아니면 아니죠? 네. 여러분의 모든 지난날의 만남은 신인을 만나기 위해서 일어난 거예요. 맞아, 맞아. 그죠?
네.
그런 작은 만남들을 여러분이 착하게 했기 때문에 사필귀정, 네. 신인을 만난 거야. 네. 사필, 사필귀정은 유교적인 말이고 불교에서는 뭐라고 그래? 인과응보지?
인간보.
여러분이 그런 인과를 했기 때문에 나를 응보를 보게 되죠?
네.
그 인과응보죠?
네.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우리 민족은 또 그걸 뭐라고 그래?
자업자득.
자기 소치라고 그래.
네.
자기가 그런 소치를 했기 때문에 복을 받은 거예요. 그지?
네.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니까 빈부귀천 길흉화복이 뭐라고?
자기가.
빈부귀천이나 길흉화복이 뭐라고?
정신 자신지 소치.
총시자신지 소치지. 그러니까 자기 소치야. 알겠죠?
네.
자기가 만들어서 온 거야. 알겠죠?
네.
그러니까 빈부귀천이나 길흉화복이 어디서 선택을 해가지고 하늘에서 니는 선택했으니까 넌 선민이야. 이렇게 했을까?
아니요.
모든 인류는 경쟁체제에 들어가 있어. 만남의 경쟁체제. 알았죠?
네.
자기가 죄악을 만난 자와 그 착한 걸 만난 자와 결과가 다르죠?
네.
그래서 여러분은 만남의 결과로 하늘궁에 왔다.
네.
그러다 보니까 최고로 좋은 만남이 여러분한테 주어졌어요.
맞습니다.
알겠죠?
네.
알겠죠?
네.
그래서 우리는 남편도 만나고 아내도 만나지만 만남을 소중히 생각해야 돼. 그러면 거기에서 좋은 만남을 또 만들어줘. 네. 근데 아내를 박해하고 남편을 무시하고 이러면 그 만남이 다음에 만나는 사람은 더 한수 더 떠서 원수가 와. 아주 멋있는 모습을 하고 나타나. 아주 그럴듯하게 나타나요. 근데 이거는 죽일 남자야. 이거는 죽이는 여자야. 아, 그렇게 했어? 안 그렇게 했어? 알겠죠?
네.
그러니까 운명을 바꿀 때 그 만남이 굉장히 위험해요. 알았죠?
네.
아무 이 사람하고 도저히 못 살아도 그래 좋은 사람을 만나러 갔는데 이건 한수 더 뜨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 거야. 그럼 거기서는 못 태어나는 거야. 무슨 지 알죠?
네.
그러니까 만남에 대한 이별도 신중해야 되고. 알았죠?
네.
어, 천지 신명한테 신인한테 물어봐야 되나 안 물어봐야 되나?
물어봐야 됩니다.
옛날에 천지신명한테 물어봤겠지? 어, 그러나 여러분들은 물어보고 천사가 부득이하게 헤어져라.
앞으로 더 좋은 만남을 주마. 아, 이런다면 또 그럴 수도 있지. 신청해야 되겠죠?
네.
알았죠?
네.
나는 시간이 없어서 재밌는 이야기는 오늘 뭐 질문 때, 오늘 질문 때는 못 하는구나.
네.
다음 토요일 강의 때 해야 되겠네.
네.
재밌죠?
네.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여러분 얼굴을 보고 만난다는 거 이거 보통 일이 아니죠?
네.
지금까지 수많은 선도 보고 남자도 남편 몰래도 만나고 만나봤겠지만 신인을 몰래 남편 몰래 온 사람도 있죠? 네. 이렇게 몰래 만나는 이거 최고의 만남이야. 아내 몰래 온 사람도 있죠? 어, 뭐 가족이 막 반대하면은 최고의 만남을 만나러 가는데 반대한다. 그건 싸울 시간이 없어. 먼저 만나고 볼 일이야. <laughs> 그러죠?
네.
어, 도망 나오다시피 온 사람도 있겠지? 아니, 여러분은 복이 터진 줄 알아야 돼. 알겠죠? 그럴 때는 설명은 나중에 하는 거야. 어, 내가 왜 그 사람을 만나러 갔는가. 알겠죠? 그 깜깜한 사람들은 모르니까.
네.
그 설명하려면 오래 걸려. 진주 허경영 고향 보전의 일동 수박, 빵, 윌, 꽃, 레벨 너무 올라가라! 진주에서 수박 뭐 가져와서 여기서 만 오천 원에 팔겠다는 거, 어, 이만 원에 팔겠다는 거, 어, 가져와서 팔면 어떻게 들고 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이만 원이요. 신이 너무 커요. 네. 다음 주 토요일 날. 차 있는 사람들로. 네.
차 있는 사람들 한 개씩 사줘요.
어?
네. 이거 경매, 어, 저렇게 큰데 경매로 나오면 얼마 안 된대.
신이 이렇게 커요. 네. 네네. 그, 이건 이만 원 넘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음 주에 가져온다 그러지?
네네네.
그러면 이만 원에 한 개씩 사서 좀 힘들더라도 운동 삼아 들고 가.
아니, 맡겨놓고. 어, 조금씩 달라요.
아, 크기에 따라 금액이 다르구나.
네.
나는 시골에 있을 때 수박이 저렇게 안 컸어.
네.
진짜 우리 어릴 때 수박이 저렇게 안 컸어요.
네, 너무 커요, 이거.
근데 요새는 수박이 저렇게 커져.
아니, 아니, 신이 마트에 이거
저거보다 작은 거 오만 원이에요.
저보다 작은 게 오만 원이래.
없어요. 네네. 더 작은 거. 오만 원이요.
어, 어, 저 수박은, 진주 수박은 좋은 거예요.
어, 오만 원이에요. 네.
진주 남강가 모래사장이 있어.
네.
그런 데서 나오는 거예요.
네.
일반 밭에서는 수박이 저리 안 커.
네, 그래서 신이,
진주 남강변의 모래사장은 공기도 좋고 좋아요.
신이 그래서 토요일 하고요. 일요일 날 일박 이일 와서 트럭으로 갖고 오신대. 그거 얘기해 주세요.
어, 가져와서 남으면 또 우리가 내가 다 사가 여러분 뭐 저 못 사는 사람도 나눠줘버려.
네. 네. 네네. <laughs> 신님 멋있어요.
어, 왜냐하면 농산물을 좀 팔아줘야 돼. 어, 특히 수박 농사 저거 어려운 건데 우리가 저걸 그 수박은 시간이 지나면 또 안 되잖아.
네, 네.
진주 허경영 고향 보존에 밭고나 고사리 마늘 레벨 넘어 올라가라. 남양주 영성센터 전체의 대천사 코사지.
신, 신인님, 여기 지금 생화예요, 신님.
나는 코사지가 뭔지 잘 모르겠다. 아, 요거 코사지 레벨 넘어 올라가라.
네, 네.
코사지가 되게 중요한 거야.
네.
나는 이름이 왜 코사지가 뭔가 했더니 이 코사지 아니야?
아니, 고사리 말고. <laughs>
고사리가 아니래. 코사지라고 있대. 이름도 거지 같아. 아, 코 밑에다 단다 이거야? <laughs> 코사지야?
네.
어, 이름, 이름, 이름 바꿔라 그거. 안 돼. 꽃사지라고 그러면 괜찮아. 꽃사지.
꽃사지.
어, 꽃사지. 나는 코사지라고 그래서 이게.
영어로. 네, 그 영어로. 네.
나는 옛날에 시골 애들 초등학교 갈 때 뭐 여기다가 수건 달고 코 닦는 수건 달고 하는 그거, 그게 코사지인 줄 알았어요.
아, 맞아. 수박.
진님, 저 마늘은 저희들 갖고 왔는데 아직 경매 한 번도 안 했거든요.
어? 어.
그 가격 좀 많이 받게 좀 주세요.
어, 마늘.
마늘 가격 많이 받도록 해라.
어.
나는 오늘 코사지 축복 주는 건데 처음이야.
아? 아니, 레벨이죠, 신님.
코사지 레벨 들어가라. 부산 조복, 조복내 오메기떡 레벨 넘어 올라가라. 부천 김천덕 망고수박 레벨 넘어 올라가라. 아니, 수박하고 망고수박이 다르나?
요거의 망고 수박이에요, 신님.
요게 망고수박이야?
네네. 아주 맛있어요, 저건.
어, 그 맛이 무슨 맛이야?
망고 맛 나면서 아주 굉장히 상큼해요.
망고맛 나면서 수박 맛이 난다고?
네네.
별일, 별일이네, 참.
네. 응, 아. 응.
무극대도 김영화 국수, 대구광역영성센터 박막달 떡, 박영정 꽃바구니 나나분, 신사영성센터 나정숙 대천사 바나나 파인애플 레벨 너무 올라가라. 최순우 지님 조선인 사이다 과자, 진주 정대길 초콜릿, 진주 허경영 고향 보전의 계란 과일 바구니 레벨 너무 올라가라. 오늘 이 자리에 온 분들 레벨 너무 올라가라.
어? 왜 영준이가 없어? 신님. 영준이, 영준이.
영준.
했어. 신규 모셔온 분 레벨 오모 올라와라. 신규를 소 몰고 오듯이 꽃피다가 물건 몰고 오든지 신규를 많이 데려와야 됩니다.
네.
아, 목에다가 꽃피를 묶어가지고.
네, 네.
<laughs> 어, 내가 어릴 때 소 먹일 때 소가 물가에 들어가면 물을 먹거든. 물을 엄청 많이 먹어. 입을 딱 대고 있으면 그냥 물 넘어가는 소리가 <laughs> 소가 물을 잡아 당겨요. 그 물을 쭉 빨아 당겨 먹어. 소가 물을 씹듯이 먹는 게 아니라 입만 대고 입을 안 떼. 그럼 물이 쭉 빨려 들어가. 응? <laughs> 소 물 먹는 거 안 보셨지? 본 사람도 있을 거야. 입, 어? 개는 물을 먹을 때 혓바닥으로 먹잖아.
네.
소는 안 그래요. 입을 물에 처박아. 물에 처박고 가만히 있으면 뭐, 저 경운기가 물 땡기듯이 <laughs> 물이 쭉 없어져 버려.
어머.
대야에 물이 그냥 소리도 없이 쫙 사라져 버려.
어떻게 먹지? 혀로 먹.
빨아당겨, 소가.
어머.
호수, 어, 그렇게 물을 먹어요. 어, 근데 개는, 개나 이 개들은 물을 주면 혓바닥으로 자꾸 당기잖아.
네.
소하고 다르더라고. 어, 돼지 물을 어떻게 먹는지 알아요? <laughs> 개하고 똑같아. 어, 그 다음에 신규 모셔온 분 레벨 오모 올라와라. 오늘 정회원 가입하신 분 레벨 오모 올라와라. 오늘 정연비 정행하신 분 레벨 오모 올라와라. 오늘 무료급식 후원하신 분 레벨 오모 올라와라. 전화로 축복 맹패, 백국 맹패 건축원금만 하신 분 레벨 오모 올라와라. 오늘 잡초 뽑으신 분 레벨 오모 올라와라. 자, 여러분의 소리는 일 초에 삼백이십 미터 정도밖에 못 가요. 네. 삼백이십육 미터 나가지만은 내가 말하는 건 일 초에 우주 전체 갑니다. 네. 맞죠? 네. 여러분은 소리가 나야 가지만 신이는 소리가 안 나고 마음속으로 해도 우주 전체 퍼져요. 네. 전 세계인에게 축복을 주는데 일 초가 안 걸려요. 그럴 수 있겠죠? 네. 전 세계인한테 축복을 다 주는 게 일 초밖에 안 걸려요. 그리고 축복을 다 빼는 것도 일 초. 알았죠?
네.
근데 여러분의 소리를 지르려면 이게 미국까지 가려면 <laughs> 미국까지 가는데 한 열흘 걸려요. 이 소리가. 알겠죠?
네.
어, 소리, 미국, 이게 일 초에, 아, 한 시간에 소리가 천이백이십 킬로미터 이상 가니, 천이백이십칠 킬로미터 가니까, 미국이 만 육천 킬로미터니까, 뭐 한, 한 이틀이면 가네. 응, 그래.
그렇게 오래 걸리죠? 네. 근데 내가 지금 요거 하는 거, 요거 내가 말을 하면은 시간이 걸릴까?
아니요.
안 걸립니다. 네. 모든 우주에 퍼지는데 그 속도가 영 초 안에 다 도달해요. 자, 성령은 이 모든 가정에, 이 유튜브를 보는 가정에 다 들어가서 이들의 어려움을 풀어줘라! 다섯 천사 모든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건강해지고 부자 되게 해라! 모든 이 자녀 문제가 다 해결되라! 부동산 문제 말끔히 해결되라! 송사에 연루된 사람들 송사가 하루빨리 잘 해결되라!